아, 이거 top이 많이 말리는데? 이거 상대 민트팀이 어떤 식으로 지금 자르반을 운용을 해야 되는지, 우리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게임을 이끌어가야 되는지 확실히 알고 있는 모습이죠. top이 이런 식으로 망해버리면은 텔포를 이용해가지고 bottom을 교전을 했을 때도 3대3 교전인데 4대4 교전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금 힘들거든요. 그리고 bottom도, 아, 이거 Q가 조금만 빨리 들어갔다면은 하는 마음인데요. 아, 그리고 이거 double kill. Mid에서도 죽었고요. 자르반 ganking에. 아, 순식간에 5대0 벌어집니다. 이거 초반에 너무 안 좋은데요, 지금 상황이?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상대와 성장차가 벌어지면 그때부터는 라인전 뭐 유리한 캐릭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상대가 성장하는 걸 바라만 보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세 라인이 전부 다 주도권이 뺏겼기 때문에, 아, 이거 게다가 세주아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ganking형 챔프라고 보기보다는 한타를 생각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조금 후위를 도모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Bottom도 맘대로 저렇게 들어와가지고 딜교환을 하는 상황이고요. 이제 mid도 되게 아리템이 특이한 게 뭐냐면 성배를 먼저 갔어요. 이거 딜교는 좋네요. 아, 와드는 조금 아깝고요. 아, 지금 딜이 전혀 안 들어가죠. 이게 지금 르블랑이 이제 mid에서는 그 Q를 선마를 안 하고 W를 선마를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 딜교를 보기 위해서는 W로 데미지를 줄 필요가 있어요. 딜교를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게 안 된다면은 이제 같이 크는 요량으로 W를 먼저 선마를 한다면은 같이 라인을 밀면서 11렙 이후로 도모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그게 굉장히 어렵죠. 이렇게까지 라인이 먼저 밀리고 주도권이 뺏기게 되면은 아리가 아, 그래? 너 라인 그렇게 프리징해? 그러면 나 로밍 가서 다이브해서 딴다. 그런 생각을 가질 때도 있죠. 지금 어느 라인이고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bottom도 지금 라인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드가 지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인이 계속 형성이 되면은 이거 일단은 자르반을 먼저 봤어요. 근데 와드가 있는 거를 클릭을 해줬는데 지금 르블랑이 그냥 오죠. 모르는 척, 모르는 척, 모르는 척. 아, 이거 사슬을 못 맞췄어요. 아, 사슬 맞췄어. 그리고 top에서는 또 플래시 써가지고 살아가고요, 이렐리아. 이거 이 빅 웨이브를 못 먹었기 때문에 top 격차는 계속 벌어지죠. CS 차이 21개 나고요. 이거 레벨 차이도 레벨 차이지만 지금 돈 격차가 1400원, 1300원 나거든요, 지금. 헤카림 이러면은 풀어주지 않으면은 절대 top을 뭐 이기거나 이길 생각도 못하죠. CS 절하면서 먹어야 돼요. 그리고 미드를 하는데 지금 이거 이렐리아가 오게 되면은 아, 이게 바로 주도권이 뺏긴 처참한 결과죠. <laughs> top에서 주도권 뺏겨버리니까 헤카림이 top에다가 텔을 쓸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이렐리아는 집을 갔다가 텔을 타고서 미드를 찔러줬죠. 굳이 뭐 이렐리아가 안 왔어도 세주아니는 물론 못 죽였겠습니다만 아리가 죽지는 않았겠죠. 그리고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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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아, 이거 헤카림 또 죽었어요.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세주아니가 bottom에 있는데 이거 궁도 없어가지고 갱이 안 되거든요. 상대 잔나예요. 그리고 시야로도 다 보고 있고요. 네. 이제 알겠죠. 미니언이 때리기 때문에. 지금 세주아니는 갱을 노린다거나 하면 안 돼요. 라인이 다 안 좋고 지금 시야가 그렇게 잘 먹어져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르반 위치를 생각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굉장히 역갱 맞을 수 있다는 거를 항상 유념해두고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렇다고 치면은 지금 어차피 궁도 없기 때문에 2대2 싸움 하면은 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바에나 그냥 궁 타임 동안 라인을 커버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jungling을 돌아가지고 leveling을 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여요. 그리고 세주아니가 템이 조금 아, 지금 bottom은 레벨 차가 두 개나 나죠. 지금 굉장히 시비를 잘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라인, 궁을 썼는데, 아, 이것도 궁으로 죽고요. 방금은 조금 레오나가 욕심을 부렸다고 생각이 되는 게 뭐냐면, 플래시를 사용해서 살아날 거라면은 차라리 궁 찍는 거를 바라지 말고 안쪽으로 따라가서 빨려 들어가지 말고 그냥 플래시 들어가서 안전하게 빠져나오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자르반이 무리하다가 죽었어요, 지금. top하고 미드한테. 블루도 먹었고요. 상대가 조금 무리한 걸 이번에는 잘 받아 먹었네요. bottom은 지금 거의 아비규환이죠. 이거 가가지고 타워를 저렇게 안쪽에서 파밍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렙차와 템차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집에 가게 됐죠. 피도 없었고요. 이거 CS 다 놓치는 거예요. 안 가고 이거는 판단 좋아요. 상대가 빠져주니까 이렇게 라인을 먹는 거, 이런 거를 하는 거 자체가 이제 상대랑 차이를 조금 좁힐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거 top이 굉장히 망한 줄 알았더니 bottom이 제일 망했었네요. 아니야, 이거 그리고 아, 이건 쌓였네요. 벌써부터 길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뭘 해야 될지 안 보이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뭔가를 하고 싶은데 그걸 하게 해줄 라인이 없어요. 아, 이것도 서로 안 맞았고요, 호흡이. 아, 이것도 세주아니 죽었고요. 여기서 레오나가 뜸을 들여가지고 이제 평타를 한 대 더 치고 Q를 써, 아니 그 뭐지, 궁을 써줄 게 아니라 Q 쓰고 바로 궁을 썼다면은 플래시가 써져도 이제 스턴 상태라서 세주아니 궁 맞으면서 어떻게 어떻게 잡아볼 수 있었을 텐데 방금은 조금 호흡이 안 맞았다고 볼 수 있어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빅토리 팀이 살짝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아껴요. 지금은 상황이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한번 상대가 빈틈을 보여가지고 킬각을 줬을 때 확실하게 몇 개를 부어서든 따내는 게 지금은 점수 따는 거거든요. 왜냐면 상대가 지금 다 잘 컸으니까 이거 웬만하면 다 제압골도 주고 거거든요. 근데 미드에서 한번 따려고 그랬는데 이건 잘 땄어요. 굉장히.
오, 이거는 아리가 조금 무리했던 거를 이제 잘 받아 먹었죠. 조금 늦긴 했지만. 그리고 bottom은 지금 이 라인이 굉장히 안 좋은 게 뭐냐면은 타워가 두 대 때리면은 터질 피해요, 지금. 이 정도 라인 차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프리징할 필요도 없이 그냥 쭉 밀고 들어가가지고 상대 타워에 꼬라박혀 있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잔나랑 그부랑 한 대씩 때리면서 타워를 깨고 잔나가 밀어내면서 이제 한타를 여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도 되거든요.
전장의 지배자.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성장 차이에 얽매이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고 잔나가 미드로 간 거는 조금 실수네요, 이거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은 또 솔킬이 났고요. 이거 어딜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자꾸 예상치도 못하게 킬이 따여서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언제 따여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CS 차이만 봐도 참담한 걸 알 수 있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S 차이 막 40개, 30개, 막 60개 막 이런 식으로 나기 때문에 상대가 1차를 bottom을 남겨놨는데 이제 이 1차 bottom도 밀어내겠잖아요. 그부가 그냥 밀어내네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를 밀어내고 이제 1차 다 터졌잖아요. 그러면 슬슬 합류 타이밍이 오는데 여기서 운영을 잘해야 돼요, 민트팀은. 그냥 지금 봐서는 3라인이 전부 다 망했기 때문에 3라인 푸시를 하면서 그냥 1, 3, 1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자르반이 오죠. 이거 헤카림 공으로 빠져나가고요. 이러면은 나중에 궁이 텔포가 있다고 해도 이러면은 굉장히 헤카림 쓸모가 없거든요. 게다가 이거 죽습니다. 아, 이거 죽었네요. 죽었습니다, 이거. 아, 네. 그냥 잡혔고요. 헤카림이 더 망할 데가 없이 망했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정글템을 먼저 올렸죠. 이러면은 진짜 할 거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한테 시야가 다 뺏겨가지고 강타도 굉장히 쓸모없게 됐어요, 지금. 아, 미드는, bottom은 그냥 2대1인데 그분한테 따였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와, 이거는 전판에 굉장히 좀 많이 압도를 해가지고 이겼다고 들었는데 그거를 그대로 되갚아주는 모습이에요. 지금 17분에 1만 골드 이상 차이가 나죠.
지금 각 라이너들이 라인을 뭐 swap을 한다고 해도 어느 라인을 가든 지금은 다 질 거예요. 그 정도로 상황이 안 좋죠 지금. 유일하게 조금 그나마도 비슷하게 컸다고 볼 수 있는 정글조차도 지금 이거 그래 잘 물었어요 굉장히. 근데 뒤에서 이제 헤카림이 오는데 헤카림 전혀 힘이 없죠 지금.
전장의 지배자.
들어가봤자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조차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아리를 따라가 놓고는 있는데 궁이
빨강팀 더블 킬.
방금은 굉장히 좀 먼저 스타트를 해가지고 잘 밀었는데도 불구하고 딜이 모자랐죠. 그리고 합류도 상대가 좀 더 빨랐고요. 자신들이 놓은 수에 상대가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따내지 못하면은 그거는 굉장히 게임이 많이 기울어진 거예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해야 된다고 확실히 판단이 들었는데 그걸 하지 못했다. 그거는 게임이 많이 어려워졌다 를 시사해주죠. 지금 라인별로 거의 평균 렙차가 3, 2, 2 정도 나네요. bottom은 3 정도 나고 top이 2, 미드도 2.